locate and defuse a bomb you must recover the diffuser the dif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down to one friendly where are you b e 아

Wapping back Fifteen seconds. 10 seconds remaining diffuser is online and active reloading down to one friendly top four last operators standing Sometimes I say that I want you back, but... 아 대박 저 허니부터 집에 중독된거 같은데 어떡해 아, 한물 갔잖아요 제 성격 아시잖아요 한물 간거만 먹는거 아 킵스터 아 나온거 절대 절대 안돼 그냥 롤도 심챗 나오면 일년동안 절대 안해 맞지 응 어. 딱 사람들이 아 이제 별로다 한물 갔다할때 그때 비로소야 빛을 말이야. 음, 너프 당한 뒤부터 쓰는. 챔프 쓰는. 입고. 사이트 리전 하나밖에 없어요. <목소리> 오케이. 뭔데 <목소리> <오케이. 목소리> 거기까지 갔어요? 어, 진짜 그렇게 됐어. 쟤이전 정면인 가보 아니, 아못 타주야. 아, 계단 그어 뭐 와, 그걸 먹네. 렛 <laughs> <laughs> 컨셉이지, 그거. n d 셉10 진짜 대박인데? s 셉0 s e c o 격 d 콘셉트 아 e 래 아니 그게 아니. 연기면 진짜 어? 개쩌는 건데. 야야야그 o n d s 10 seconds. 10 s e c o n d 래1래 seconds. 10 seconds. 10 s e c 제 의견으로는 전문가의 의견 어떡하여 오늘 힘든... 인젠이오 사망 오늘... 오늘 두번 당했어 조용히 해봐 조용히 <웃음> <웃음> 총 쏜것 다 방향이 똑같은데? 어, 화장실 소리 난다. 아니말못 어, 네 믿지? 응, 음, 당연하지. 화장실 아, 맞잖아. 아, e l i m i n a t e 그거는 왜또 맞지? 와, 어, 이크는티야 진짜. 야, 가 같이 가 야, 야, 야. 나 야, 야. 야, 야, 야. 야, 야, 야. 야, 야, 야. 야, 야, 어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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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, 야. 야, 야, 야. 야, 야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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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월을 구해줬다잉. 만좀먹지 먹는 게 제일 좋아. 어. 아, 저 아웃플레이 마려운데 아, 폴드드 아, 드 아, 아, 폴로드. 드론 다운이야 아, 폴로드가 올해잉. 1층 들어가, 다리 저거 어떻게 쏘는 거야, 나? 핵 아니야? 돌아온다. 아 어디야? <laughs> 그 폭탄 반대편 그 공간 뭐라고 하지? 폭탄 옆에 공간? 핵엔 <laughs> 아니야, 아까 거기야. 스피치 들어온다. 들어왔다. 오야. 스피치 B에서 찰. 들왔다스피치한뭐야아 <laughs> <뭐야? 웃음> 헤드 때리려고 딱 했는데.